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산 창원점에서 시공한 쏘렌토 차량입니다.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자료인데요. 적용 제품은 이렇고요. 전방 카메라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서 적용해 드렸고요. 이렇게 말입니다. 아주 완벽하네요. 후방 카메라 또한 순정 자리에 완벽하게 적용해 드렸고요. 사이드는 말씀해 주셨어요. 전화상으로 아주 정확하게 달았다고요. 그리고 공차 보정을 위해서 이렇게 차량 주변에 보정판을 멋들어지게 깔아드립니다. 이 보정판 까는 것도 정말 기술입니다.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말이죠. 자, 보정은 이렇게 20초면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보정하시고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사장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는데요. 지금까지 어라운드뷰 장착하면서 이렇게 보정 잘 되는 거, 잘 되고 정확하게 되는 건 처음 봤답니다. 자, 순정화면에서 어라운드 화면 전환하는 버튼입니다. 순정화면 버튼을 이용하여 어라운드 화면을 전환하면 이렇게 터치로 어라운드 view를 좌측 우측 뭐 이렇게 돌려서 볼 수도 있고요. 3D로 돌려서 차량 주변을 완벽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바로 360 어라운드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자, 이건 사각지대를 확보해주는 깜빡이 blind view고요. 자, 이제 순정화면에서 순정 버튼을 이용하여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합니다. 자, 보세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영상이고요. 빠르게 터치로 조작하여 차량 주변을 확인할 수 있어요. 위험한 부분이 많은데 주변을 이렇게 한눈에 확인함으로써 안전한 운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카존 어라운드뷰는 세계 최초로 3D 블랙박스를 탑재하였습니다. 녹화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실게요. 자, 녹화된 비디오 리스트입니다. 비디오 리스트를 선택하셔서 플레이 눌러주시면은 차 화면 거기서 바로 녹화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질 한번 보세요. 이렇게 화질 좋은 어라운드 제품이 어디 있을까요? 자, Made in Korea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여러분. 뭐 지금까지 중국산을 시공하셨다 그러는데 이보다 화질 좋은 제품 처음 봤다면서 사장님 대만족을 하셨네요. 앞으로는 고객님들께 국산 어라운드뷰를 추천드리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내주신 자료 잘 활용하고요, 사장님. 자, 저희 지역별 대리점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